주린이 구조대 주선장입니다. 저 주선장이 한 치앞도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 가운데서 방향키와 나침판을 가지고 여러분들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린이 구조대에서 알테오젠 자주 강조를 드렸습니다. 머크 말고 또 로열티 확보한 제약사도 알려드렸고, 또 기술적으로 목표가 안내드렸습니다. 일 차 목표가 적중했고 또 이 차 목표가도 다 안내드렸어요. 문자 받으신 분들 좋은 수익을 거두고 계시고 감사의 답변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제 안내를 따라서 문자를 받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알테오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 급등을 했죠? 바닥권에서 도대체 몇 배가 오른 겁니까? 세 배, 네 배 올랐죠. 세력 매집 시그널이 여기서 떴습니다. 사만 원대, 사만 원대에서 떠서 지금 네 배가 올랐습니다. 세력 매집 시그널의 위력을 아시겠습니까? 아무 데서나 뜨지 않아요. 세력이 매집하는 시그널이 분명히 있습니다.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그 수급이 뭔가 응집된 개인보다는 외국인 기관의 수급, 그리고 위장된 개인들의 수급 마찬가지입니다. 응집된 수급입니다. 그냥 거래량이 급증한다고 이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뜨진 않습니다. 응집된 시그널, 급등의 시그널, 상승했다가 바로 하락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만드는 바로 그 시그널입니다. 물론 재료도 좋죠. 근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 더 크게 상승할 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급등을 한 겁니다. 자, 알테오젠 다시금 정리해보죠. 알테오젠 재료는 잘 아시듯이 면역항암제인데, 면역항암제 관련해서 머크는 뭐였죠? 알트 비포예요. 비포. 알트, 항상 alt가 들어간 것은 알테오젠입니다. 알트 비포예요. 알트 비포. 뭐 머크는 이제 알트 비포. 근데 여기서 얼마의 로열티를 가져올 수 있습니까? 사조 정도. 무려 사조 로열티입니다. 사조. 그러니까 머크와의 계약을 통해서 최소 보수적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게 사조 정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재료를 말씀을 드렸죠. 중국의 치료제약입니다. 치료제약은 알트 엘투입니다. 엘투. 엘투인데 여기서도 금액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상당한, 상당한 금액을 여기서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시밀러죠. 바이오시밀러 계약입니다. 그 다음에 또 히든 핵심 재료가 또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아, 이거 외에도 더 있나? 네, 맞습니다. 히든 핵심 재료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재무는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현재 시총이 팔 조거든요. 근데 무엇을 참조, 참고해야 되냐면 이겁니다. 기술 수출 계약을 맺는 규모만큼 시총이 형성된다라는 거. 한미약품 보세요. 한미약품이 칠십만 원대 갔죠. 이 칠십만 원 갔을 때 시총이 얼마냐면 바로 팔 조였습니다. 시총이 팔 조였어요. 그러다가 그 계약이 무산되면서 급락이 나왔죠. 이 팔 조라는 의미, 시가총액 팔 조가 기술 수출 계약과 맞물렸던 겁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팔 조라는 거. 그럼 알테오젠 현재 시가총액이 팔 조예요. 시가총액이 팔 조예요. 팔 조 칠천억인데 팔 조예요. 팔 조. 이 팔 조라는 것, 기술 수출과 관련된 총 금액, 총 금액을 감안을 해야 되는데 알테오젠이 팔 조에 머물겠느냐 아니면 더 넘어가겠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것에 따라서 목표가를 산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력 매집 시그널 아무 데서나 뜨지 않아요. 바닥에서 뜹니다. 바닥에서 떠서 크게 상승하기 전에 매집 시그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력 매집 시그널이 어떠한 위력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발굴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발굴하는 명확한 기준과 더불어서 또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똘똘한 검색식만 있다면 주식 대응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 수급들이 매집하는 시그널은 주식시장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메이저 주체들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로 세력 매집 검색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는 종가 검증을 했을 때 시장 대비로 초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보유를 했을 때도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좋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잘 발굴했을 때 매도 포인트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런 기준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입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안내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구독자 십만 명 달성 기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안내드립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무료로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문자를 받는 방법은 먼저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당장 내일 아침에 딱 한 종목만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 카톡은 자제해 주시고요. 문자만, 문자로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 괜찮고요. 또 화면 오래 보시면 눈이 아프신 분 좋습니다. 종목 선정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바로 이 에이아이가 찾아주는 종목 발굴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준이디분들, 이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구독이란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백 분 이렇게 마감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테오젠 바닥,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 시그널을 떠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재료는 다 아시다시피 머크와의 계약, 그리고 중국의 치루제약과의 계약입니다. 그런데 히든 핵심 재료가 뭐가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 이 부분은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터지는 것은 뭐냐면 알테오젠 알트 엘라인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알트 엘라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알트 엘라인은 내년도에 터지는 이슈입니다. 이 이슈를 기억하시면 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께 찾아보세요. 그 다음 터지는 것은 또 알트 비비포입니다. 기가 막히죠? 지금 머크와 치루제약 이 두 개 제약사가 부각되면서 시가총액 팔 조입니다. 히든 핵심 재료는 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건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세요. 디테일한 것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무 시총 팔 조에서 이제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얼마 갈까요? 이것은 바로 전체 기술 수출 계약을 산출해야 되죠. 아시겠죠? 전체 기술 수출 계약의 맥락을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시총 팔 조에서 어디까지 갈지 목표가를 산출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제 방송 계속 보셔야 되겠죠. 알테오젠의 적정 시총을 찾기 위해서는 기술 수출 계약이 얼마큼 주어질 것인가 그것을 가늠해야 됩니다. 단순한 상식으로, 단순한 뉴스로는 확인할 수가 없어요. 깊은 정보를 꿰뚫어 봐야 됩니다. 통찰이 필요한 겁니다. 알테오젠 수급 뻔하죠. 외국인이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알테오젠 보세요. 외국인이 독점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뭐 해야 되겠어요? 너무 올랐기 때문에 못 사죠. 고가니까 못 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기준이다? 총 기준이다. 시총이 전체 기술 수출 계약과 맞먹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외국인은 벌써 꿰뚫고 있어요. 알테오젠의 전체 기술 수출 계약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 파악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거기까지 시총을 바라볼 거예요. 그 시총을 우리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제가 알려드리는 핵심 정보입니다. 알테오젠 적정 시총가, 시총, 시총, 결국 목표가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알테오젠 최종 목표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일오구 알테오젠 최종 목표가 문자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 데서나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산출한 근거가 있는 겁니다. 어떤 회사는 매출 규모와 더불어서 또 영업이익, 그리고 앞으로 시장 전망, 기술적인 관점 이런 걸 토대로 목표가를 잡을 수 있어요. 알테오젠은 무엇으로 잡는다고요? 바로 전체 기술 수출 계약 규모, 그 규모와 관련하여서 시총을 잡아내는 겁니다. 적정 시총을 잡아내서 목표가를 산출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알테오젠 목표가, 저만 제대로 된 목표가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 목표가 궁금하시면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 저 바닥에서 세력 매집 시그널 떠서 안내를 드려서 급등수익 안겨드렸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처럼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뜨는 이런 급등 종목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기 바랍니다. 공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공짜로 여러분께 급등 종목 안내를 드립니다. 이것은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수익 내고 있습니다. 문자 주시면 급등 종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